우리 모두 선장이 될 수는 없으니 우리 중 누구는 선원이 되어야 한다. 그러나 모두에게 할 일은 있다. 모름지기 해야 할 일은 대동소이하다. 그대 만일 큰 길이 되지 못한다면 호젓한 오솔길이 되어라. 만일 태양이 되지 못한다면 별이 되어라. 성공과 실패는 크기에 달린 것이 아니다. 무엇이 되든 가장 아름다운 멋진 자기가 되어라. 더글러스 머루. Open your eyes. 눈 뜨세요. 그래서 love yourself. 자, 가장 멋진 자기다운 자가 되는 것이 자기의 자존감과 자애감과 자기 정체감을 확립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 중에 하나다. 물론 이 이외에도 여러 다른 방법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또 잘 실천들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 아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한 번 더 들음으로 해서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 아시죠? 이거 모르시는 분 누가 있습니까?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한 번 더 상기함으로써 실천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신이 최고로 진정 가장 자기다운 사람이 될 때에 여러분은 행복할 수 있다. 그렇게 될 때에 여러분에 대한, 여러분 자신에 대한 자존감과 자애감과 정체성을 더 높여갈 수가 있다. 는 것이에요. 그래서 수영 못하는 토끼가 거북이처럼 수영을 잘 하려 하거나 날지 못하는 토끼가 독수리처럼 잘 날려고 애쓰지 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항상 찾아오는 환자들이나 고객들은 왜 찾아와서 못 살겠습니다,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자기다운, 가장 멋진 자기다운 사람으로 살아가면 죽겠습니다, 못 살겠습니다 라고 할 이유가 크게 없죠. 왜 그렇게 합니까? 자기 자신을 중시하지 않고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을 따라잡으려고 하니까 그렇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하면 너무 현실성이 없는 것 같지만 결국에 수영 못하는 토끼가 거북이처럼 수영을 잘 하려고 하기 때문에 고통과 괴로움과 마음의 상처와 마음의 소화불량과 스트레스 오는 거예요. 자기가 토끼면 토끼로서 더 잘 달리는 토끼가 되도록 애쓰면 되는 것이지, 토끼가 왜 거북이처럼 수영을 잘 하려고 하느냐는 거죠. 그런 사람이 마음에 소화불량이 생기지 않을 리가 없겠죠. 토끼는 토끼로서 더 잘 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지. 왜? 여러분하고 관계없는 거북이하고 여러분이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토끼는 토끼대로의 삶, 토끼는 토끼대로의 가장 멋진 토끼다운 삶을 살아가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텐데 왜 토끼가 자기가 잘 하지도 못하는 거북이처럼 수영을 잘 하려고 하면서 자기의 생활을, 자기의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느냐는 거죠. 또 거북이만 비교하면서 사는 게 또 아니에요. 거북이하고 비교하고 또 하늘을 날지를 못하면서 하늘을 잘 나는 참새처럼 여러분이 하늘을 잘 날려고 하는 욕심 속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니까 여러분의 표정이 밝게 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잘 달리는 토끼는 더욱더 잘 달리는 토끼다운 토끼가 되려고 애써야 되죠. 거북이처럼 수영도 잘하고 참새처럼 날기도 잘 하려는 토끼가 되려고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한 여러분의 자존감과 자애심과 자기 정체성은 더 높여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더 높여지기가 어렵다. 잘 달리는 토끼는 더욱더 잘 달림으로 해서 멋진 토끼다운 토끼가 되도록 애써야 되지. 토끼가 수영 잘하는 거북이가 하늘을 잘 나는 참새처럼 수영도 잘하고 또 날기도 잘 하려는 존재가 되어지려고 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한 여러분의 자존감과 자애심과 자기 정체성은 더 높여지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죠. 거북이도 마찬가지예요. 거북이 입장에서. 거북이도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수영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거북이, 수영 잘하는 거북이는 더욱더 수영 잘하는 거북이가 되기 위해서 애쓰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셔야 돼요. 수영 잘하는 거북이가 토끼처럼 잘 달리면서 살아가려고 하거나 참새처럼 잘 날려고 하는 욕심 속에서 오늘 하루를 또 앞으로 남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시려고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 행복의 문에서 한 걸음 더 뒷걸음질치는 생애를 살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에 뭐예요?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남들 중에서 특히 나보다 더 나은 사람들만 쳐다보지 말고 비교하지 말아요. 남들하고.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면서 살아가도록 하자. 잘 달리는 토끼는 어제보다 5m 더 멀리 달리도록 노력하면서 또 동시에 어제보다 0.0001초 더 빨리 달리려고 노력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면 여러분은 엄청난 성과를 이루어낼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나보다 더 나은 사람, 토끼가 거북이나 참새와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면서 잘 달리는 토끼는 어제보다 1m 더 멀리 달릴 수 있도록 하고 어제보다 0.00001초 더 빨리 달려갈 수 있는 노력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면 여러분은 1년 후, 10년 후, 혹은 20년 후, 100년 후 여러분은 엄청난 성과를 이루어낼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